아, 100벨이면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. 무밭을 만들어버려야지. 아, 무가 많아서 행복해. 선물이요? 어우, 196벨. 과연? 야, 저 이제 모든 걸 다 팔아서 무를 살 겁니다. 여기 있다. 아, 제발. 오, 92벨. 오늘 다 사야 돼. 어? 목값 얼마 나왔어요? 오, <laughs> 대박. 목값 대박이다. 초코라떼 섬. 무값은 야, 433배. 과연, 과연 이 얼마야? 와, 한 방에 손실 복구했다. 와, 저 다시 무 사가지고 오겠습니다. 아, 손 떨려. 과연, 캬, 내가 돈을 뿌리는 날이 오다니. 또 누가 와? 또 터지겠다. 안돼, 그만 와. 나와, 나와.
아! 아, 누구야? 고질 눈앞에 두고 누구야? 팔았다. 휴, 저 일단 화장실부터 다녀오겠습니다. 아, 두근두근. 과연? 이야, 야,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떨어지냐? 와, 오, 오. 일단 여긴 다 있네. 오. 네, 그래주면 감사하죠. 저 집 증축도 하고 다리도 짓고.